자, 반갑습니다. 석이피싱TV 석입니다. 오늘은 이제 어, 지난번 이제 마산 이십오 시 낚시점 점주님한테 부탁을 해서 이제 그 자동차 트렁크에 이제 우리 태클박스나 아이스박스를 넣는데 그런 용품을 영상을 한 개 찍어 왔는데, 이제 도입부 인사하는 영상이 바바바박 떨려 가지고 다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우선 엑스코어에서 나오는 이제 트렁크 받침대라는 제품이고요. 어, 이게 제가 낚시를 갔다 와가지고 우리 장비에 바닷물이 많이 튀는데, 그런 게 또 트렁크에 넣으면은 이제 또 트렁크에 바닷물이 이제 그게 장비를 뺄 때 묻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는 이제 용-, 낚시 용품입니다. 자, 이제 어, 영상으로 한번 보러 가셔, 가볼게요. 슝! 우리 낚시 갔다 오면 이렇게 트렁크 매트 위에다가 바로 뭐 메이어 태클박스나 아이스박스를 많이 놓죠. 그러면 그 염분이 이 다 묻어요, 트렁크 매트에. 그러면 우리 또 세차하러 갈 때 번거롭죠. 그리고 바닷물이 튀면은 부식이 빠릅니다. 자, 이 그 트렁크 매트라는 제품입니다. 코어라는 제품이고, 이거 선상 낚시 많이 가신 분들은 선장님들이 쓰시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일단은 물고기를 여기다 많이 담으시거든요. 그 길이 계측은 한 팔십 센티미터까지도 되고, 그리고 요게 이제 사이즈가 큽니다. 크기 때문에 방수도 되고, 제가 이 오늘 제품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 그 낚시 갔다 오면은 태클박스나 아이스박스, 선상 낚시 즐겨 다니시는 분들은 어 다들 그 배에 놔두면은 물이 많이 튀죠, 바닷물. 집 출조를 다녀오셔가지고 이제 민물로 세척을 많이 하시죠. 근데 그 바닷물이 이제 장비에 묻고 그 장비를 이제 차 트렁크에 넣으면은 그 장비를 내리고, 저 같은 경우도 막 물티슈로 닦습니다. 그래서 번거로운 점도 있어 가지고 우리 또 그 볼락 낚시 같이 갈 때 사장님 혼자 이 좋은 걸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 먹고 이래 물어봤더만은 이제 트렁크 위에다가 이렇게 어 염분, 차의 염분을 방지하고자 이렇게 쓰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때 사장님 차로 제가 통영을 갔었거든요. 그래서 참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찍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배낚시, 선상 낚시를 많이 갔다 오면 이렇게 태클박스 다들 들고 다닌다 아닙니까? 요거를 이렇게 그냥 탁 놓으면은 깔끔합니다. 나중에 짐을 빼고 나서도 탁 빼고 나면은 트렁크 닦을 일이 없어요. 그리고 한 번에 이제 세차하러 갈 때 이제 이 트렁크 매트를 꺼내 갖고 하면 되고, 어, 지금 인터넷가로 보시면은 한 이 엑스코어 제품이 한 삼만 삼천 원에서 사만 원 안팎으로 형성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가격도 뭐 그리 비싼 편이 아니고, 어, 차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낚시용품입니다. 그래서 오늘 아, 이 영상도 괜찮을 것 같다 싶어 가지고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구매를 하고 이렇게 오늘 제 제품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. 이 참 좋아요. 그래서 낚싯대도 우리 그 갔다 오면은 물 떨어지는데 물 많이 묻어 있죠, 찝찝하고. 저도 요 박 사장님처럼 낚싯대를 이래 가지고 많이 세워 가지고 다니는데 딱 이렇게 트렁크에 염분이 쌓이지도 않고 이 트렁크 판에 이렇게 이제 염분이 쌓이기 때문에 차량 내장재를 조금 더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.